하시는 분들도 활짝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특별한 라디오 방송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리 학창 시절에 라디오에서 음악이 흘러나오면 어, 카세트에 그 공테이프 딱 집어넣고 이 녹음 버튼 이렇게 딱 타이밍 맞춰서 누르곤 했었는데 이런 추억은 없죠?
음. 네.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있죠.
아, 그랬어요?
예, 좋아하는 가수가 게스트로 나온다면 기다렸다 누르고 잠들어서 놓쳤다 그러면 괜히 엄마한테 화내고.
예. 어.
<laughs> 좀 예나 지금이나 사랑받는 매체가 라디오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방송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서천에서 아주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죠.
그래요.
음.
이 라디오 프로그램 이름이 라디오서천 일구일구라고 하는데요. 그 진행을 맡고 있는 명 디제이 정소안 씨를 자리에 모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께 먼저 인사부터 좀 해주실까요?
<laughs> 네, 라디오서천 일구일구 진행을 맡고 있는 디제이 정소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인기 프로그램의 디제이답게 목소리가 참 고우신데요.
음.
라디오서천 일구일구 어떤 프로그램인지 저희가 화면 준비했으니까 화면 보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자리 방송답게 방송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따끈따끈한 일자리 정보다.
전국 최초로 실시되고 있는 지역 라디오 일자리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일자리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소식이나 취업 정보들까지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서천군 미디어문화센터 내 영화관에 있어서 개봉작을 소개하기도 하고 국민들의 사연과 신청곡도 함께 받아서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매주
네.
그렇군요.
소개되는 일자리 정보, 그 효과는 꽤 쏠쏠하다.
그러니까 일자리를 좀 홍보해주고 또 일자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직접 도움을 주는 그런 방송 아니겠어요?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에서는 매주 생생한 지역 일자리 정보는 물론 지역 내
네, 그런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회적 기업 소식과 경제 정보까지 다양하게 소개한다. 그런가 하면 서천 일구일구 라디오 또 하나의 역.
네, 저희가 지금 화면을 잠깐 같이 봤는데요.
네. 음.
실제 저렇게 방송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오.
근데 그 라디오서천 일구일구잖아요. 그래서 왜 일구일구일까?
네.
박윤희 아나운서한테 한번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일자리를 구해서 정보를 주는 음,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일구일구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그걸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네.
네.
뜻이 아니라면서요.
아, 그러니까요. 대부분 다들 그걸 궁금해 하시는데요.
예.
네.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기관이 서천군 지역순환경제센터라는 곳이에요.
네.
네.
거기에 번호가 일구일구입니다. 그래서
아.
아.
전화 주세요라는 뜻으로 이제 저희가 붙인 거죠.
전화번호 뒷자리 일구일구.
네, 네, 네.
그러니까 일자리를 구해서 뭐 일구일구 이게 아니군요.
오.
아, 그것도 맞기는 해요.
아, 바뀌네요.
네, 맞긴 한데 여러
아.
어.
가지 이제 뜻이 있는 거죠. <laughs>
<laughs>
어, 그렇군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자리 이게 전문 방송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이나 뭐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현재 방송국이 아니기 때문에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고 이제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생방송으로도 들으실 수 있고 또 다시 듣기로도 들으실 수 있는데요.
네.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네.
예.
아, 그럼요. 예.
생방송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바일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을 수 있고요. 또 다시 듣기는 팟캐스트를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매주 목요일마다 한 시간 반 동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어플리케이션, 예, 이름이 뭐죠? 좀, 예.
저희가 검색을 소풍 플러스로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어, 소풍 플러스로.
소풍 플러스가 저희 센터 별칭이에요. 네, 그래서
아.
어,
소풍처럼 놀러 오시라는 의미로 이제 담은 센터 이름인데요.
예.
거길 검색하시면 다운받아서 쉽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예.
저희가 디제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직접 원고도 작성하시고 제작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저 혼자만 하는 거는 아니고요.
예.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세요.
음.
음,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어요. 사실 라디오만 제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어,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이 이제 서천군 미디어 문화센터라는 곳인데 그곳이 이제 미디어 관련된 공공기관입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찾아간 영화관 서비스도 하고 있고,
음. 오,
음.
제가 때로는 이제 아나운서 역할이 돼서 뭐 지역의 행사를 보기도 하고 이렇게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네. 그래요.
또 뭐 영상, 라디오, 사진 같은 미디어 교육을 제가 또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많은 일을 하고 있죠.
조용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자랑할 건 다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네.
예.
그렇게 보이나요?
팔방미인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자, 그런데 이 방송 프로그램이 아무래도 그 일자리 방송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일자리를, 정보를 이렇게 제공해주고 계신데, 실제로 이 주민들에게 어떤 일자리를, 에, 정보를 드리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나요?
네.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는 아니고 이제 취업 정보 코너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자리 창출 팀장님과 매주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간접적으로나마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구일구 방송을 듣고 전화 상담 문의가 오시는 경우도 있고 또 직접 센터로 방문 오셔서 더 자세한 얘기를 듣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네. 네.
음.
음.
후기처럼 제가 들으면 아, 방송 효과가 조금 있긴 하구나
네. <laughs>
음.
이런 생각이 들죠. 네, 네.
네.
그렇군요.
그 지역민들 소통에 기여하는 방송인 만큼 좀 다양한 사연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진행하시면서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청취자나 사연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좀 사연이 한 두 가지 정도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
네.
저희가 올 초 개편을 했어요. 근데 그 개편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때부터 꾸준히 사연을 보내주시는 청취자분이 계세요.
음, 음,
음.
이십 대 남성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짝사랑하는 여자가 있으시다고 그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때 사연을 보고 어, 보니까 여자분이 좀 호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네,
어.
아, 적극적으로 좀 대시를 해봐라 이렇게 조언을 드렸는데 몇 주 후에 연애를 시작하셨다고 이렇게,
음,
실제로.
어,
예, 실제로 연애를
와.
예,
시작하셨다고 보내주실 때 이제 좀 뿌듯했죠.
네.
네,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예비 신부신데 이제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안 해주신다고 이게 좀
음,
음.
투정을 부리신 사연도 있었는데 그것도 나중에 이제 그 신랑 되시는 분이 사연을 듣고 나서 어 이제 미안하다면서 프로포즈 했다고 또 이렇게 보내주셨을 때 이럴 때 아, 내가 제가 제가 진짜 이 지역 주민들하고 뭔가 사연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죠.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요.
네.
제가 말씀드리면서 역시 정소안 디제이가 방송쟁이구나라는 걸 느꼈는데요.
<laughs> 음.
우리가 이 작가들이 미리 이렇게 질문을 드리잖아요. 음. 기억에 남는 사례가 뭐가 있었냐.
네. 네.
그랬더니 아까 어, 갑자기 지금 떠오르는 사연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네요 하면서 연기도 좀 잘해주시고, 예, 갑자기 떠오른 것처럼, 예, 역시 방송쟁이가 맞습니다.
<laughs> 아, 연기. 네네. 아, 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서천 국민들 사이에 지금 뭐 사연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예, 이렇게 입소문이 많이 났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실제 반응은 솔직히 어떻습니까?
네. 솔직히요?
예.
좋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아, 좋겠죠, 물론.
아, 그래도 반응이 좀 좋습니다.
예.
많이 알아봐 주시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서천군은 인구 육만 명 가까이 되는 작은 도시예요.
네.
어.
그리고 방송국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천 지역의 그 주민들을 위해서 있는 매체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일주일에 딱 한 번이기는 해도 그래도 그 방송을 통해서 어, 지역의 행사라던가 뭐 문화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본인들의 이제 사연까지도 함께 이제 나누는 공간이 되다 보니까 너무 좋으시다는 그런 얘기를
음.
음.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뭐 서천을 위한 맞춤형 방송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음.
네.
반응도 좋다고 하셨는데 제작자, 진행자 그리고 여러 활동의 기획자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네.
보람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보람을 많이 느끼죠.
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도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내심 나 혼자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은 이제 거리만 이렇게 지나가셔도 일구일구 방송 이렇게 알아봐 주시니까 굉장히 보람되고 뿌듯합니다.
음. <laughs> 네. 음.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말씀 들어보니까 서천이 참 정감이 가는 그런 고장이구나라는 생각이 더욱 드는데요. 이제 휴가철이, 본격적인 휴가철이 곧 오잖아요.
음.
이제 휴가를 서천으로 가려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 서천으로 오시면은 이곳은 꼭 들러보셨으면 좋겠다는 여러 군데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그 현재 이제 미디어 센터 가까이 있는 곳인데요. 바로 송림 해수욕장이라는 곳입니다. 그 송림이 소나무 숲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네.
네.
바닷가 쪽에 이렇게 소나무 숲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요.
음.
음.
요즘 날씨가 진짜 덥잖아요. 막 삼십 도를 육박하는 그런 날씨인데 그때 그 소나무 숲을 딱 걸으면 아, 여기가
음. 시원하죠?
음.
지상낙원이구나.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곳입니다.
네.
또 저희 센터에서 현재 이제 영화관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영화도 보시고 그렇게 시원한 바닷가에서 이제 휴가철로 이렇게 휴가도 좀 즐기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네.
네.
예. 올여름 휴가 서천으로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생방송 아침이 좋다에서도 대전, 세종, 충남 어, 지역민들의 소식을 많이 전하려고 하는데 또 그게 여의치 않을 때 안타까움을 우리도 느끼잖아요.
음. 네, 저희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또 라디오서천 일구일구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서 지역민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정소안 씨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지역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